여기서 저 서문랜드까지
좋은 공기를 좀 마시자 이렇게.
마스크. 응. 선생님 혼자만 안 쓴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어릴 때까지만 해도 동네
카메라 감독. 여기 송사리 같은 것도 있겠는데. 어디가?
까만 거 있다고 하고 보니까 보이지 그냥
나도 보인다. 까만 노래.
하나.
여기서 하나 찍자. 요거 요거. 아니, 전부 다.
여기 이쁘다. 여기 이쁘다.
동영상이야? 그거 먼저 있던 거를 30만 원 그래?
야, 70만원짜리 어디 이제 100만 원 넘어다.
이거?
올라가 위로.
200만 원 막 그러던데?
그래, 그거 200만 원.
지금 폴드 뭐 200만 원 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싼 거야. 찍어. 아, 지저분하게. 노인네들 할머니들 마냥.
이거 안 나오게.
크게.
이거 한번 신어보고.
아, 용기가 또 세련되게 해줘야지.
그거 가벼워.
기분 좋아?
좋아, 좋아. 네, 야, 그거 액세서리 어디다 놨어, 세화야?
어?
그거.
뭐?
그거. 이렇게. <laughs> 작년 그거 있어.
기분도 좋습니까?
좋아요. 아주 좋아요.
김치.
최고예요.
준비가 안 됐잖아 이거.
준비가 안 돼야 좋지.
자연스러운 얼굴이.
한번 신어보는 거야. 처음 신어보는
이게 더 낫다.
이게 눌러보니까 이 꽃을 죽여버려.
꽃이 이쁘다고? 사람이 더 이쁘지.
이 꽃을 죽여버려.
그렇지.
이 꽃을. 다시 형부 시선을 쫙.
봄이니까 그렇지.
펼쳐서 와. 척 펼쳐서.
펼쳐서. 펼쳐서 빨리 와. 빨리 가자. 아, 오래 저거 찍고 있어. 가자 가자.
세월 가고.
와, 순간 또. 아, 지금 찍히는 거야? 어.
연꽃이 폈어.
이렇게?
자, 활짝 한번 웃어봐요. 김치.
자,
연꽃, 연꽃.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없어. 나도 몰라.
마스크 끼고 해. 영구 일로 와. 응. 언니 옆.
아이고.
저는 큰아들 용환흥입니다.
저는 저의 왜 순서를 바꾸려고 나 아들부터요.
저는
왜 그래? 자, 둘째 아들 용환봉입니다.
셋째 딸 하연입니다.
큰딸 용계선입니다.
큰 사이 신문기입니다.
막내딸 영세화입니다.
기분 좋은 날입니다.
오.
<laughs> 그래, 이렇게도 괜찮겠구나. 아니야, 하트 만들어 나는. 그래, 이렇게 하든지 뭐 저렇게 하든지.
오케이.
또 이렇게.
<laughs>
좋으니까.
엄청 해.
진짜 그러네.
눈물에 콧물에 막
서울하고 틀린데 강원도도.
확실히 공기가 좋아.
눈을
아버님 안경 끼면 이뻐.
와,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버님 안경 끼면 진짜 이뻐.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코도 이쁘지? 가요, 가요, 가요.
이렇게 건드렸어.
<laughs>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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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반갑습니다.
됐어.
<laughs>
다리 많이 아픈가 봐.
그리고 꽃도 저기 잘 안 나와 사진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렇게 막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거.
우와.
이것도 이쁘다.
<laughs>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엑셀 밟아가지고 올라가 있어 지금 공원에 생각하고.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그때 잘 배워놨지.
아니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는 게 순간적으로 겁도 없이
좋아, 좋아. 이런 데서 고기만 먹으면 안 되나?
소풍 왔을 때?
이렇게 찍어줄까?
어, 키가 작아서 안 집.
작게 나올려나?
와, 거기 멋있다.
성도 떨어져.
사진 찍는 걸 안 좋아해, 내가. 그래도 오늘은 많이 거기 위험해.
우와, 여기 뭐 이렇게 많어.
가까이 가지 마. 재수 없으면 빠진다. 조심해.
힘이 안 좋아. <laughs> 경치는 끝내는데. 아까요?
영아야, 여기.
해봐요. 사진 영상.
하나, 둘, 셋. 잠깐만, 들어가. 해봐요.
무식도 알만해서 애들 찍어서 여기는 사람 수박이 물이 들어가면 물을 흘려버리거든.
이게 지금 우리
그리고
사과는
아, 빨리 와, 막혔대.
뭐야, 두릅 추천하신 거예요? 뭐야?
아니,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지라? 이게 한국 거.
수목원이라고.
식물원처럼. 진짜 얼마 안 됐네. 근데 그 뉴발란스 그건 올려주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
기장 있잖아. 좁쌀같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사진.
네. 들어가 찍는 것도 어떻게 하나?
아이고, 머리야.
우리는 그냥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명환 들어가 이렇게 참.
자, 나 옆에 봐.
안 보여, 안 보여.
요즘엔 얼굴 나오는 게 아니고 몸을 찍어야 돼. 아이씨. 아이씨.
아, 옆으로 앉아야 날씬하게 보인대.
아유, 진짜 끝났어.
그냥 앉으면은 아, 틀리네.
이거 못 빼.
옆으로 앉으.
얼굴 이게 멧돼지 같은.
이렇게 앉아.
와, 멧돼지.
를 많이 먹고 와서 그래.
먹이를 많이 먹었어.
맞아. <laughs>
어머나, 이건 뭐냐?
몇 시간 전에 먹었는데도.
이거 이쁘다.
로빈이 이런 데야 물이 많이 올라와. 이거 뭐 방으로 가지고.
진짜 얼마 안 됐어. 이거
이통나무? 아, 이름이 많이 잡히는
야, 이거?
조팝나무하고
잘못 줘서 그렇지. 잘못 발라서.
언니 찍어줄까?
저게 영산홍이네.
여기?
뭐 어떻게
색깔이 그치? 이파리가 틀린데? 다른 것도 다 잘라서 혼자 남기라고.
홍삼순 뭐 이런 뜻이.
이럴 때 와서 찍어야지 언제 또 찍겠어. 이거 꽃 없어져 좀 있으면. 아, 하나 찍어.
옆으로.
이 꽃이 특이해서.
옆으로 찍어줄게.
됐습니다. 누나도 여기서 찍어. 됐습니다. 나 이제 시큼 찍었어. 근데 여기 꽃이 이제 한참. 아, 용명아. 하와이 아가씨, 이리 오셔.
내 머리카락! 내 앞머리! 내 앞머리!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쓰는 게 세화 돌아서 봐. 이렇게 찍어놔도 못 찍겠다. 용세화 돌아서 봐.
더.
아,
응, 수민아, 전화했네? 어, 응, 응, 응.
나도 잘 키워. 세화는 아예 넓은 데로 간다.
넓은 데로 아예.
아, 명환 쏙쏙 빠져나가네.
자기가 뭐 얼마까지.
아이, 나 안 가.
맨 첫 칸이 안 되네.
아이, 세화도 다 가지고 있어. 못 뽑아. 뽑아, 되잖아. <laughs> 되네.
근데 어디 혈관이 터졌을 거야, 아마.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이번 주에는 주문이 많아.
나도 잘 키워.